자, 지금 가는 이 길, 자전거 입문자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할 필수 코스입니다. 자전거 입문하고 어, 장거리를 한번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코스를 가셔야 됩니다. 창녕 함안보까지 가는 코스, 사대강 국토종주 중에 하나의 관문으로서 안동댐까지 연결되어 있는 창녕함안보, 여러분들도 저의 이 친절하고 상세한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창녕함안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나도 그러했듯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만 더 노력을 하신다면 누구라도 갈 수 있는 창녕함안보, 오늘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코스는 바로 창녕함안보 도전입니다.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최근 들어서 장거리를 계속 어, 좀 자주 가게 되는데 오늘은 창녕 함안보를 갔다 올 겁니다. 어, 여기 지금 또 물금 취수장인데 어, 여기 기준하면은 한 왕복 백십 킬로미터 정도, 어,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오늘 레인보우 멤버 네 명하고 어, 창녕함안보 샤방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어떤 식으로 탑니까? 오늘 뭐 샤방하게죠?
샤방해.
어. 맞지? 샤방하게 맞지? 말은 샤방하게인데 항상 샤방이 아니던데. 삼십, 삼십 넘게 밟는 사람 커피 속입니다.
그래.
네? 예, 알았죠?
삼십 이상 밟으면 강태.
예, 삼십, 내가 딱 속도계 봤는데 삼십 넘었다. 이 사람들은 오늘 커피 사는 거예요. 자, 물금 취수장 앞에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오늘 가는 함안, 아, 창녕 함안보는 이제 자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그 자전거 입문자들 첫 장거리 도전에 필수로 가봐야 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기준하면은 왕복하면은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나올 텐데요. 거리만 생각하면은 상당히 길죠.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 아, 나는 한 이십 킬로미터마다 가면서 쉬겠다, 쉬고, 어, 그렇게 한번 가보겠다 하시면은 뭐 한 두 번 정도 쉬면은 일단은 창녕함안보 도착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장거리 코스 창녕함안보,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는 길은 중간중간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코스 파일은, 어, 설명 더보기란에 제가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역풍이 제법 오늘 치는데 이게 가는 길이 오늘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자전거 도로 이용해서 삼랑진까지 계속 가시면 됩니다. 자, 삼랑진까지는 가시는 길 다들 아시죠? 요 낙동강 자도길 따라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속도가 아슬아슬하게 삼십 언저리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십구 점 칠, 뭐 삼십 요 왔다 갔다 하는데 까딱 잘못하다가는 오늘 커피 사야 됩니다. 로테, 나는 이십오로 가야지. 더 달리고 싶어도 못 달릴 것 같네요. 역풍이 역풍이 지금 계속 맞바람이 치고 있습니다. 로테, 똥바람이 어찌나 강한지 이거 가다가 다 퍼지겠는데. 아, 아, 이제 요주의 인물이 선두를 섰습니다. 삼십 넘기면, 삼십 넘기면 커피입니다. 삼십 넘기면 반칙? 삼십 넘으면 커피라도 좋아지라노. <laughs> 커피 사고 싶은 겁네. 와이랍니까? 아, 지금 삼십오가 넘었습니다. 오늘 커피 당첨되겠습니다. 커피 시원하게 얻어먹고 한번 달려보지 뭐. 어, 보라돌이 떨어졌는데요. 흘, 흘렀습니다. 보라돌이. 삼랑진 방면으로 자전거 길 따라 쭉 갑니다. 자, 이 구름다리 건너고요. 자, 요렇게 돌아 나가면 삼랑진 철교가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삼랑진입니다. 물금취수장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어, 나올 것 같고요. 일 차 휴식을 여기서 한번 하고 어, 다시 출발을 할 건데, 여러분들도 어, 오실 분들은 딱 이십 킬로미터 정도마다 휴식을 하시면서 가시면은 훨씬 수월하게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일 차 휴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삼랑진 휴게소라 해야 될까요? 어, 여기 쉼터인데, 자, 조금 쉬었다가 요 중간에 저 함안보 가기 전에 멋진 사진 또 맛집을 하나, 어, 소개를 해드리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아까 오시다가 중간에 잠시 뭐 사라지시갖고 뭐 식사하신 것 같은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커피를 오다가 힘들어서 커피 한 잔 마셨습니다.
자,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자, 여기 삼랑진 철교가 보이는 곳에서 이제 계속 또 자전거 도로 따라서 이제 쭉 가시면 되고요. 제가 중간중간 갈림길 몇 군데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급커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 속력 줄이고 급커브 조심하십시오.
자, 요렇게 올라가 가지고 좌회전을 하시면은 이제 약간의 이제 공도를 조금 타야 됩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 어렵지 않죠? 찾기는 참 쉽습니다. 자, 길 따라 오시면 되고, 자, 요렇게 어, 약간의 언덕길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 좁은 길에 차량들이 다니기 때문에 어, 차들 조심하시고 어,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오, 멋지다. 그래, 도로 따라 오다 보면은 이제 자전거 도로가 또 왼쪽에 나타납니다. 그렇게 해서 좌회전으로 자전거 도로로 또 들어가시면 돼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정말 지루한 평지로 계속 이어진 자전거 길을 따라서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쭉 계속 따라오다 보면은 어, 밑에 낮은 다리가 하나 보일 겁니다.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어, 저기 잠수교인데요. 그렇게 왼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잠수교를 만납니다. 어, 그렇게 해서 건너가시면 됩니다. 아, 요 공사를 지금 하고 있네요. 포장을 새로 싹 하고 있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 다리를 건너가지고 이제 양갈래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밀양으로 가는 자도입니다. 자, 저희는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창녕 방향 쪽으로, 이제 밀양 수산 쪽으로 좌회전을 해서 갈 겁니다. 자, 저 보이는 저 오른쪽 길, 어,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밀양으로 빠지니까 주의하시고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좌회전합니다. 와, 노랗네. 박카스 먹고 그 오줌 눈 뒤에 그 색깔, 노란색 그 색깔이네. 박카스 오줌 색깔 아시죠? 노란 색깔. 딱 그 색깔이네. 또 직진! 네, 또 직진하십시오. 또 약 어필 살짝 있는 거 그렇게 올라가시고, 예, 앞에가 비포장길인데 아직까지 비포장이죠. 예, 여기는 조심해서 빵꾸 안 나게 지나가십시오. 뭐 엠티비라면은 그냥 막 뚫고 가시고, 로드는 살살. 자, 아직까지 길 찾기 어렵지 않죠? 참 쉽죠? 네, 이렇게 또 쭉 가시면 돼요.
여기서도 왼쪽 편으로 보이는 자전거 도로를 따라가야 됩니다. 크게 좌회전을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좌회전, 저기 앞에서 다시 또 좌회전. 여기 뭐 이정표가 잘 되어 있죠. 낙동강 자전거길 이정표 따라 좌회전. 이제 또 이 길 따라 지루한 이 평지길을 또 달려가시면 됩니다. 봉! 아, 자전거 도로가 또 잠시 끝나고 이렇게 또 다리를 건너면 바로 좌측편에 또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들어가시면 돼요. 다 오는가 안 오는가 잘 보시고 자전거 도로가 바로 보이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네. 자, 일 차적으로 이제 자전거 도로가 끝이 났습니다. 어? 자, 여기서 저는 잠시 들렀다 갈게요. 자, 여기 어, 정지하겠습니다. 일단 자전거 도로가 끝나는 길까지 오시면은 천주교 명례 성지가 나타나는데요. 여기 잠시 들렀다가 어, 구경해보고 갈게요. 어, 여기 모르시고 그냥 스쳐 지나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어, 창녕함안보 오실 분들은 여기를 반드시 한번 들렀다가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명례 천주교회라고 적혀 있네요. 아, 안에 풍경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 이 유채꽃이 반겨주는 이 오솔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계속 쭉쭉 들어가겠게요. 쭉쭉쭉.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아, 명례성지에 떠오르는 hot place. 아, 이 하늘도 진짜 이 멋지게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와, 이 정말 예쁘게 어, 그림이 딱 잡히는데. 자, 여기 계단 보이시죠? 이 계단을 배경으로 사진을 딱 찍어주게 되면은 뭐 인스타라든지 좋아요가 막 수백 개 달리는 그런 사진을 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모델 멋집니다. 아, 멋지다. 어우, 십자가에 걸린 예수 같습니다. 이거 뭐 숙청을 들라네. 아, 이 고문기계, 이 곤장까지. 자, 내가 때려줄게.
둘이서 한 명 넣고 내가 사진 찍고.
아, 이제 내 차례입니까?
그냥 죽어보라고.
아,
내 인연 오늘 밤 수청을 들겠느냐 내 인연.
나는 알지 못한다.
맞다. 맞다 이거.
나는 말할 수가 없다.
이래가.
이게 뭐 아니다 아니다 그 반대. 줘도 줘도 못 쓰네요 이거. <laughs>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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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명례 성지를 보고 어, 이렇게 또 앞길로 따라오게다 보면은 캠핑장이 나타날 겁니다. 아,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자, 좌회전합니다. 바람개비 길을 따라 쭉 갑니다. 자, 이렇게 또 자전거 도로가 나타나죠. 이제 이렇게 왼쪽으로 자전거 길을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시면 이제 수산대교까지 직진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물금 취수장에서 지금 현재 위치 어, 정면에 수산대교가 보이고 있는데요. 어, 거리는 사십, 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어, 여기까지 거리가 나타나네요. 이제 창녕함안보를 가기 위해서는 이제 수산대교를 넘어가야 됩니다. 자, 정면에 수산대교가 나타났습니다. 왼쪽으로 내려가서 반대로 돌아서 올라갑니다. 자, 다리 밑을 통과해서 자, 요 업힐 나타나니까 기아 변속 바로 해주시고요. 자, 왼쪽에 바로 다리로 올라갑니다. 자, 방금 보셨듯이 차들이 저 왔다 갔다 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저 무식하게 저래 속도도 줄이지도 않고 저래 오는 인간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어, 이렇게 다리를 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리를 다 건너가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또 국토종주 자전거길 이정표가 나옵니다. 턱 조심. 자, 내려가서 직진입니다. 아, 진짜 바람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이 낙동강 똥바람은 자, 그칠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불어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지루한 이 자전거 길을 따라서 가는 것 또한 아, 힘드네요. 이 코스는 너무 지루해서 그게 고통입니다. 계속 자전거 길을 따라 이동을 합니다.
자, 이제 오십 킬로미터쯤 왔는데요. 어, 이제 다 와갑니다. 아, 이 동바람을 헤치고 어, 꾸역꾸역 여기까지 왔네요. 아, 조금만 힘을 냅시다. 여기 이 구간은 이제 살짝 조심은 하셔야 돼요. 어, 조금 앞에 가면은 캠핑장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 뭐 사람들이 어, 애들도 그렇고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서행을 하면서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다가 길 따라 쭉 갑니다. 자, 여기 앞이 캠핑장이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막무가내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제 정면에 보이는 다리를 건널 겁니다. 자, 좌회전. 자, 원래는 로타리를 돌아야 돼요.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자, 바로 어, 자전거 도로로 안 가고 어, 공도로 해서 가겠습니다. 자, 봉포교입니다. 자, 여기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봉포교를 건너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자전거 도로, 왼쪽으로 가면은 공도 가는 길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 자전거 도로 가게 되면은 조금 많이 둘러가야 되고, 왼쪽 다리 건너서 공도로 가게 되면은 조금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는 공도로 해서 함안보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좌회전을 해서 어, 공도로 갈 겁니다. 자, 자전거 도로는 이렇게 유턴해서 이렇게 돌아가시면 돼요. 저희는 좌회전으로 어, 바로 공도 이용해서 갑니다. 이렇게. 자, 만약에 자전거 도로로 타셨다 하시면 왼쪽에 보이는 여기 자전거 도로 보이시죠? 원래 자전거 길하고 이 도로하고 예, 만나는 지점이 요 앞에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자전거 길 이용하지 마시고 어, 공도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왼쪽에 저 파란 간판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자전거 도로가 끝나는 지점이라서 올라오게 되면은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창녕 함안보로 가는 마지막 고비죠. 어, 어필이 한 개 또 나올 텐데 어, 거기만 조금 고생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면에 uphill이 나타났습니다. 자, 저거는 그래도 대신에 짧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어, 지금 탈탈 털린 상태이기 때문에 아, 조심스럽게 넘어가겠습니다. 아주 살금살금. 힘이 없어요 지금. 자, 먼저 가세요. 저는 천천히 갈게요. 먼저 갈 사람들 가시고 나는 힘이 없다. 어, 현재 경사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오늘 바람에 지금 완전 완패하고 있습니다. 이제 돌아갈 때는 제발 뒷바람이었으면 좋겠는데 낙동강 똥바람의 성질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갈 때 역풍, 돌아갈 때 또 역풍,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그러지만은 않길 아, 바라고 있는 중인데, 일단 이 짧은 uphill을 이제 살금살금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 최대 경사 십 퍼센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도 짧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현재 오십오 킬로미터 주행 중인데요. 아, 오늘 오십오 킬로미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아, 바람 때문이겠죠. 일단 잠시 다운힐 내려왔다가 다시 어, 오르막 요거만 넘어가면 됩니다. 에휴. 요 녀석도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어이구야, 십 퍼센트까지 나오네요. 아유, 못 살겠다 진짜. 아유, 아이고, 공지도 쪼개질 것 같고. 가자, 내리막이다. 자, 여기서 남지 길곡 방면 이정표 따라서 좌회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형님 역주행이에요. 그러면 안 돼. 자, 여러분들 이제 이 길 따라서 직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창녕함안보가 어, 코앞에 나타날 것 같은데 여기까지 길 찾아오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이 봉봉이의 친절하고 상세한 설명을 따라만 오신다면 어떤 길치 바보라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뭐 길 찾기가 그래 어려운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영상 뭐 두 번, 세 번, 뭐 네 번 보시고 창녕함안보 시간 나실 때 아, 자신 있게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거리 물금 취수장에서 육십 킬로미터 주행을 해왔습니다. 아, 드디어 왼쪽에 창녕함안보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아, 진짜 오늘 바람에 고생하면서 너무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해서 자, 현재 열 시 이십오 분이네요. 자, 여기서 좌회전을 합니다.
자, 차 잘 보시고 어, 좌회전을 해서 어, 한 세, 세 시간 달려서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바람이 아, 진짜 미친 듯이 불고 있습니다. 마지막 힘까지 쥐어짜내서 아, 가볼게요. 정면에 이정표가 있죠. 창녕함안보. 좌회전을 해서 다리를 건너가면은 이제 도착입니다. 아, 감격, 이 감동, 똥바람에게 내가 질 수가 있냐. 해냈습니다. 아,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질러! 와! <laughs> 아이고. 자, 여기가 창녕함안보. 천신만고 끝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저 창녕 함안보에 유명한 게 하나 있죠. 그게 뭘까요? 바로 라면입니다. 라면 맛집으로 소문난 이 창녕 함안보의 매점에서 파는 즉석 라면, 한강에서나 맛볼 수 있다는 그 즉석 라면, 그것을 여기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용을 쓰고 왔더니 배가 너무 고프고 허기가 지는데요. 어, 라면을 한 그릇 먹을까 어, 그런 생각 중입니다. 아, 아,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함안보 왔으니까 도장이라도 하나 한번 찍고 가야 되겠어요. 찍을 데 없으니까 제가 여기 하나 찍어 볼게요. 아, 멋지게 나왔네요. 자, 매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면 먹으러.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라면 맛집이라죠? 예, 예, 라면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던데, 예. 예. 아, 뭘 먹어볼고. 아, 이 뭐 종류별로 다 있네. 사나이 울리는 신라면.
뭐, 그 뭐시고 계란 넣으시죠?
아, 계란, 계란 넣어야죠.
계란 이거는 이제
아, 나는 무파마. 아, 요렇게. 어, 요 바코드를 대고, 대놓고, 방금. 시작. 시작. 오케이. 자, 요래 물이 짤짤짤짤 나오고 있습니다. 금방 끓어오르네.
아, 말하면 안 돼.
오, 예.
이게
죽이네.
시원하게 시원해.
됐어. 아주 좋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꿀맛입니다. 이게 바람에 탈탈 털리고 이래 오니까 진짜 맛이 두 배네요. 음, 아, 진짜 꿀맛이네. 아, 이제 밥까지 말아가지고. 아, 나 진짜 좋네. 아, 아, 진짜 맛있네. 라면 맛집 맞네요. <coughs> 라면 맛집 인정. 흙이지 뭐, 뭐 다 맛이지 뭐. 아이고, 잘 잡숫네. 천천히 돼 있어. 막 얹히지 말 않게. 훅훅 불어가면서, 응? 천천히, 응? 얹힐라. 자, 여기 창녕함안보 도착을 해서 어, 조금 쉬고 이렇게 나왔더니 날씨가 어, 정말 화창해졌네요. 어, 저는 여기서 이제 어, 왔던 길로 가도 되지만 어, 다른 길로 해서 이제 내려갑니다. 어, 뭐 코스 파일 필요하신 분은 어, 설명 더보기란에 파일 첨부가 되어 있으니까 마음대로 뭐 퍼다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일단 어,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창녕함안보야 잘 있어라. 봉보로봉봉 간다. 뒷바람아 앞으로 다오. 팍팍 밀어주세요. 아, 좋다. 뒷바람이다. 복귀는 마사마사 터널로 돌아갑니다. 아유, 시원하다. 아이고, 마사마사.